중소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불공정거래신고센터 홍보알림이 노경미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수위탁 거래를 하고 있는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있습니다. 위탁기업이 납품대금을 제때 지급하지 않아서 수탁 중소기업이 속앓이를 하기도 하고, 또 수탁기업의 잘못이 없는데도 위탁기업이 일방적으로 그 발주를 취소해서 수탁 중소기업이 막대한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예? 이번 달 대금 결제가 힘들다고요? 아니, 김 부장님, 지난번에 대금은 제 날짜에 줄 테니 걱정 말고 납기일만 맞춰달라고 하셨잖아요.
박 대표님, 지금 자금 사정이 좀 안 좋아서요.
아니, 저희 부장님 약속만 믿고 맞춰드렸는데 이제 와서 결제를 안 해주시면 저희는 어떡합니까? 당장 이번 달 직원들 월급도 못 주게 됐어요.
박 대표님, 이번에 우리 사정 좀 봐줘요. 그래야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일감 드릴 거 아닙니까?
부장님, 그러시면 우선 원자재 값이라도 좀 해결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박 대표님, 이미 아시다시피 저희 회사가 지금 좀 곤란해서 그래요. 저희 입장도 좀 생각해 주세요. 아무튼 박 대표님, 이번엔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저 그럼 이만 끊습니다.
부장님, 부장님!
네, 이처럼 중소수탁기업들은 위탁기업의 납품대금 미지급, 부당 대금 결정, 부당 반품, 부당 감액, 기술자료 유용, 우월적 지위 남용 등 다양한 불공정 거래로 상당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회사가 자금난으로 부도 처리돼서 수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기도 하는데요. 해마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불공정 거래, 그 뿌리를 뽑아낼 수는 없을까요?
중소벤처기업부는 불공정거래 신고센터를 통해 기업 간 불공정거래 행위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을 도와드립니다. 본부와 열두 개 지방 중소벤처기업청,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 그리고 중소기업중앙회, 벤처기업협회 등 열다섯 개 중소기업단체에 불공정거래 신고센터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물아홉 개 불공정거래 신고센터에서는 기업 간 불공정거래에 대한 상담, 분쟁 조정, 전문가 법률 자문, 조사 등을 수행합니다. 먼저 사업자가 전화, 우편, 인터넷 등으로 상담 신청을 하면 중소벤처기업부와 열두 개 지방청, 열다섯 개 중소기업단체 직원이 상담을 진행하며 법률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의 전문 변호사가 법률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상담을 통해 불공정 거래 행위로 인한 피해를 입은 사업자가 신고센터에 분쟁 조정을 신청하면 당사자 간에 자율적으로 분쟁을 조정하도록 도와드립니다. 또한 외부 전문가의 무료 법률 자문을 지원하여 합리적인 피해 구제 방법을 모색해드립니다. 필요한 경우 중소벤처기업부의 공무원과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 전문 변호사가 함께 현장 방문 상담 및 피해 조사를 실시하여 위반 기업에 대한 시정조치를 하거나 관계기관에서 필요한 행정조치를 하도록 이첩합니다. 이와 더불어 중소벤처기업부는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을 통해 불공정거래 피해를 사전 예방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업자가 교육을 신청할 경우 무료로 임직원에 대한 공정거래 관련 법령과 사례 등에 대한 교육 기회를 제공합니다.
불공정 거래로 인한 피해, 언제든지 국번 없이 일삼오칠로 전화주세요. 필요한 제도 안내와 변호사 심층 상담을 받으실 수 있고 분쟁 조정, 전문가 법률 자문 등 다양한 방법으로 구제 지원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은 불공정 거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 곁을 든든하게 지키고 보호하는 중소기업의 수호천사가 되겠습니다.